네, 오늘은 대전의 복합터미널 앞에 나와 있거든요. 네, 주변에 어떻게 최근에 변화했는지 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찍어볼까요? 이쪽에 보면은 호텔 선샤인이 보이죠? 네, 여기서 예전에 그 결혼식 할 때 몇 번 참석한 적이 있는데, 한번 뒤쪽에 그 주상복합 더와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샤인 더 호텔 멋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투썸 플레이스도 굉장히 예뻐요, 보니까. 어우, 그죠? 커피숍이죠? 그 다음에 저쪽에 보이는 게 저게 힐스테이트. 드디어 주상 복합 힐스테이트 더와이즈가 완성이 됐네요, 그죠? 굉장히 높아요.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호텔 웨딩홀인데 저 한번 멀리서 한번 찍어 봐야 되겠어요. 아유, 상당히 예쁘죠? 커피숍도 예쁘고. 그리고 여기 근처에는 한국병원이 저쪽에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생긴 게 라온 클리닉이라고 저 건물이 생겼죠? 네, 저게 이제 조금 여러 개의 병원이 좀 들어온 것 같고요. 터미널 이쪽 주변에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뭐 물론 터미널이 있어서 좋기도 하지만 대전 저쪽에는 대전 톨게이트로 가는 방향이 있잖아요. 바로 빠져나가면 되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대전역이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은 상당히 좋은 편이죠. 음식점도 좀 많고, 그 다음에 뭐 단점도 없지 않아 있어요. 뭐냐면은 교육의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죠. 저기 호텔이나 모텔도 좀 많고, 그 다음에 그리고 계족산이 좀 가까이 있는데 뭐 물은 가까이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뒤쪽으로 좀 산이 있죠. 저는 저 물도 있는 걸 좀 좋아하는데 물은 없네요, 그죠? 한번 건너가 볼까요? 어반 더 셰프가 보이네요, 그죠? 저기 음식 먹어봤죠, 여러분? 그 다음에 다이소가 5층까지 있는데 6층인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높아 보이네요. 한번 볼까요? 이게 주상복합인데 아마 10월인가에 입주가 될 것 같은데 10월이 될지 11월이 될지 확실히 제가 모르겠어요. 49층 정도 높이인데 위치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보이시면 여기 호텔 웨딩홀도 있잖아요. 선샤인. 그러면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곳이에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젊은 층들도 많고 터미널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상권도 발달이 되어 있어서 음식점도 많아요. 예, 음식점도 많고. 하여튼 교통면에 있어서는 전 좋은 것 같아요. 교육 환경은 뭐 <laughs> 썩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어떤 게 있나 둘러볼까요? 아, 저기 한국병원 보이시죠? 뭐 한국병원은 뭐 그렇게 큰 병원은 아니에요. 주로 뭐 외과 쪽? 뭐 주로 외과 다친 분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한국병원은. 그 다음에 라온클리닉, 산부인과, 그 다음에 조리원 이런 데가 있죠. 한의원도 있고. 여기가 바로 대전 복합 터미널입니다. 이 동부 쪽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이시면 저게 또 유명한 MJ 다이아몬드라고 보이시죠? MJ 주얼리. 저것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커요. MJ 주얼리 또는 다이아몬드. 저 건물도 좋죠. 그다음에 다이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GV가 있어요. CGV가 있고, 그래서 서점도 있고, 영풍문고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예. 여기도 볼까요? 상권? 보이시면은 공차, 그죠? 공차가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배스킨라빈스가 있죠. 네. 안에 슬쩍 볼까요? 손님들 좀 있네요. 그 다음에 GS25가 있고, 파리바게뜨가 있죠. 주변에. 그 다음에 약국도 있고요. 이거는 뭐라고 읽나요? 백미당이라고 읽나요? 백미당. 백미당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던킨 도너츠가 있죠. 던킨 도너츠. 여기에 기본적인 건 다 갖춘 것 같아요. 이마트가 있으니까 복합터미널은 이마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저기는 시외버스 터미널, 이쪽은 고속버스 터미널, 이쪽은 시외버스 터미널 내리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쪽으로 보시면 볼까요? 저쪽에도 옛날 구상권이죠. 여기는 신상권. 여기서 옛날에 터미널에서 내리면은 여기 식사하고 했거든요. 멘타로 보이시죠? 바로 이쪽에는 간코라고 하나요? 여기서는 먹어보진 않았어요. 간코. 냉모밀이라고 되어 있고 돈가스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찜닭. 여기 봉추 찜닭은 먹어봤어요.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그 다음에 옆에 부대찌개. 그 다음에 철판구이가 있죠. 부대찌개 괜찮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롯데리아 햄버거. 그 다음에 베트남 쌀국수가 옆에 또 있네요. 그죠? 아, 베트남 쌀국수 여기서 먹어봤어요. 괜찮아요. 이것도 먹을만 하죠. 뭐라고 읽냐면 에머이라고 읽네. 에머이. 그죠? 사람 손님 좀 있어요. 그죠? 양지쌀국수하고 분짜도 먹어봤죠? 볶음밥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주변 대전 복합터미널의 음식점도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병원도 좀 봤고, 아까 거길 더 자세히 찍어 볼게요. 힐스테이트 더 와이즈 있잖아요. 거기를 한번 가까이 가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복합터미널 이마트 주변을 찍었습니다. 좀 걸어가 볼까요? 저희가 바로 웨딩홀이죠. 정면에 보이는 거. 여기 주변은 확실히 유동인구가 많아서 상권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리고 깨끗해. 거리가 깨끗하고 깔끔해 보여요. 올 때마다 기분이 상쾌합니다, 여기는. 그죠? 그리고 저렇게 또 호텔도 있고 웨딩홀도 있고, 특히나 뭐니 뭐니 해도 힐스테이트, 더 와이즈. 야, 저게 사실 말이 많고 좀 그랬었는데 와 보니까 뭐 좋네요. 여기 골프 아카데미가 있네요. 헬스도 있고, 그죠? 기구 필라테스도 있고, 이 건물은 통째로 기구 필라테스, 골프, 그 다음에 헬스. 건물 통째가 그러네요.
아, 거기리고 저 설렁탕집. 저기가 본가 가마솥 설렁탕 보이시나요? 아, 이제 버스가 가리고 있네. 그죠? 파스쿠찌가 있고 커피숍은 여기 많아요. 주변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모텔과 호텔촌, 숙박하는 숙박업이 발달되어 있죠. 파스쿠찌, 그 다음에 샤브샤브 훠궈, 저기 위쪽에 훠궈집이 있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아, 상당히 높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여기 임시 터미널로 썼던 곳인데, 어우, 상당히 높아요. 그죠? 와, 저기 한 40층 50층에 살면은 전망은 아주 끝내줄 것 같아요. 그래서 터미널하고 그 다음에 대전 톨게이트 빠져나가는 IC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대전역과 한 5분 정도 거리이고, 그렇죠. 위치는. 그래서 좀 많이 출장을 가시거나 그런 분들은 괜찮은 것 같죠? 가격은 뭐 요즘에 대전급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투자 가치보다는 실거주가 좋죠. 뭐 전세를 살아도 되고 월세를 살아도 되고. 자, 그러면은 이쪽 주변을 이렇게 찍어 드렸습니다. 저기 라쿵푸 샤브 훠궈집 저것도 좀 땡기네요. 들어가 보고 싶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가마솥 설렁탕집 유명한 데 있고, 여러분들 식사 대접할 때 설렁탕집 있고, 그 다음에 MJ 비주얼이 있는 금 사고 파는 곳이죠. 그 다음에 호텔 션샤인, 그 다음에 웨딩홀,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모텔 촌들이 쫙 깔렸죠. 이렇게 숙박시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국병원, 그 다음에 라온 클리닉, 그 다음에 대전 복합 터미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2023년 9월 10 며칠이죠? 오늘이 11일인가 12일인가 12일 목요일이죠? 네, 가장 최근 모습을 찍어 드렸습니다. 자, 그러시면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고요. 여기서 저 웨딩 드레스를 한번 보여드리는 게 깔끔하겠네. 와, 드레스죠? 아이고, 멋지네요. 그죠? 확실히. 여러분 감사합니다.